대한민국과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장 먼 나라인 북한. 지난 삼월 이십팔일 윤석열 정부는 핵미사일을 개발하는 북한을 규탄하며 북한의 인권보고서 출간을 예고했습니다. 북한 인권보고서는 북한 인권의 실상을 국내외로 알리기 위한 매체이며 북한 인권법이 실질적으로 이행되길 요구하는 차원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들어보기만 했던 북한 인권의 실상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 여성인권. 혹시 여러분들은 탈북자의 성비를 알고 계시나요? 이천이 년, 이천오 년 탈북자의 오십오 퍼센트, 육십구 퍼센트가 여성이었고 이천육 년, 이천십육 년 탈북자 중 약 팔십 퍼센트가 여자입니다. 이는 북한 사회에서 여성의 경우 더욱 인권 탄압을 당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폭력은 기본이고 일상이 돼버린 성매매 알선, 강제 낙태, 고문, 분단선 하나를 두고 건너편에 있는 나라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군인 인권. 북한 역시 대한민국과 같이 남성 징병제를 시행하고 있지만 최근 저출산 고령화 추세에 따라 의무 기간을 십 년으로 늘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정작 군인의 복지는 열악하기 그지없습니다. 사병들의 월급은 달러로 오 센트 미만, 장교들 역시 일에서 이 달러 밖에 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제 동원과 열악한 식품 공급, 군대 내 부조리 등 실상은 더욱 안타깝기만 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오늘 삼십일일 이와 같은 인권 실상을 다루고 있는 북한 인권보고서를 출간할 예정입니다. 이상 위시지기였습니다. 다음 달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올게요.